안녕하세요. 신안성부동산 대표 공인중개사 오종성입니다. 오늘은 안성토지 핵심투자정보, 안성토지 핵심투자정보 열한 번째 차트로서 제가 당초 안성토지 핵심투자정보 열두 차트를 기획했는데 오늘은 마지막 두 번째입니다. 간혹 안성토지 토지 투자를 하시면서 우리가 맞닥뜨리는 것이 토지 위의 지장물, 피해야 될 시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대표적으로 송전선로, 흔히 말하는 철탑, 고압선, 두 번째로 돈사, 축사 뭐 이런 거하고 세 번째로 분묘, 묘지 이런 것이죠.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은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흔히 말하는 철탑, 고압선이라고 하는 거죠. 이 정확한 표현은 송전선로입니다. 우리가 전기를 수력이든 화력이든 어, 수력이든 화력이든 전기를 만들어서 가정이나 각 사용처, 사무실이나 공장까지 송전기를 보내는 선로, 송전선로가 선로에 전기가 흐르게 되는데 이 부분이 인체에 어떻게 미치는가, 이 부분입니다. 이 철탑 자체에는 전기가 흐르지 않습니다. 철탑은 손으로 만져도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송전선로, 전기가 흐르는 부분이 선로입니다. 선로, 선, 선입니다. 선, 선에 전기가 흐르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 많은 간혹 그 의아해 하신 분들이 많아요. 자, 그러면은 흔히 말하는 그 고압선 송전선로에 대해서 저번 유튜브에서 제가 한번 집중적으로 다룬 적은 있는데 오늘은 어, 혐오시설, 삼 대 혐오시설을 종합적으로 다루는, 다루고 있습니다. 그 고압선은 보통 저압, 고압, 초고압 뭐 이렇게 나누는데 흔하, 흔히 말하는 초고압은 십만 단 이상이에요. 십오만 사천, 이십이만, 삼십사만 오천, 칠십육만 오천, 물론 육만 육천 볼트도 초고압이라 합니다. 이 중에서 십오만 사천 킬로볼트가 고압선의 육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요. 우리나라 최고압은 칠십육만 오천 볼트입니다. 자, 문제는 이 고압선에서 미치는 전자파 영향이 어떤가, 이 부분에 대해서요. 오른쪽 표를 보시면은 한전에서는요, 십오만 사천 볼트 고압이 흐르는 흔한 철탑으로부터는 사 점 팔 미터만 떨어지면 된다고 돼 있어요. 한전 규정에는. 그러나 학계에서는 이십 미터 이상 떨어져야 된다. 자, 삼십사만 오천 볼트의 전기가 흐르는 고압선에는 칠 점 육오 미터만 떨어지면 된다. 그러나 학계에서는 오십 미터 이상 떨어져야 된다. 칠십육만 오천 볼트 고압선이 흐르는 데서는 십삼 점 구 미터만 떨어지면 된다. 학계에서는 팔십 미터 이상 떨어지면 떨어져야 된다. 그래서 학계에서는 이 거리를, 이 거리만 유지하면은 전자파가 우리 하루 일상생활 주, 중에서 노출되는 평균 전자파, 인체에 거의 영향이 없는 사 밀리가우스라고 합니다. 사 밀리가우스. 사 밀리가우스인데 이 사 밀리가우스의 이분의 일 수준으로 떨어진다고 할 정도니까 전혀 뭐 거의 영향이 없다고 봐야죠. 어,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그 전자파가 사 밀리가우스 이하로 떨어지면은 건강에 해가 없다고 학계에서는 보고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참고로 한전이나 그 어떤 한전 그 고압선으로부터 지장물에 대한 그 영향을 미치는 그 보상은요, 십오만 사천 볼트가 우리나라의 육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데 철탑이 보상은 하나도 없어요. 삼십사만 오천 볼트는 십삼 미터 이내만 보상해줘. 우리나라 최고압인 칠십육만 오천 볼트는 삼십삼 미터 이내만 보상을 해줘. 엄청 짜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한전이나 보상 규정은 무시하고 학계에서 얘기하는 것은 고압의 종류와 관계없이 십오만 사천 볼트가 흐르든 삼십사만 오천 볼트가 흐르든 칠십육만 오천 볼트가 흐르든, 흐르든 간에 팔십 미터 이상만 떨어지면은 인체 영향이 전혀 없다고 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고압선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팔십 미터 이상만 떨어지면, 자, 그런데 우리가 흔히 땅을 보러 가면 땅이 있어요. 양쪽에. 어휴, 저기 철탑 보이네요. 기겁을 합니다. 여기 철탑은 여기 땅과 육백 미터가 넘습니다. 제가 앞에서 뭐라 그랬어요? 학계에서 얘기하는 거 팔십 미터 이상 떨어지면 이 고압선에 전기가 뭐 얼마짜리가 흐르든 간에 관계없이 팔십 미터만, 팔십 미터만 떨어지면 관계가 없는 거예요. 이 거리가 팔십 미터만 이상만 떨어지면은 인체에 미치는 영향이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또 하나 저번에도 잠깐 말씀드렸는데 이런 거 한번 사안을 보세요. 케이스 투. 이 고압선이 지나가죠. 여기 땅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 거리가 삼십 미터예요. 제가 대략 재보니까 이 중심부까지. 그러면 방금 당신이 설명했던 대로 팔십 미터, 에, 팔십 미터 이상 떨어져야 되네. 안 되네요. 삼십 미터밖에 안 되니까 이런 경우는 각계로 들어가서 이, 이 고압선이, 이 고압선이 철탑엔 전기가 안 흐른다 그랬죠. 이 공중에 있는 이 고압선이 십오만 사천 볼트라면은 이십 미터 이상만 떨어져도 된다 그랬어요. 학계에서. 그래서 이게 삼십 미터 정도 됩니다. 여기가 삼십 미터 정도 되는데 이게 만약에 고압선이 십오만 사천 볼트의 고압이라면은, 고압선이라면 이건 한전에 확인하면 되죠. 십오만 사천 볼트라면은 이십 미터 이상만 떨어져도 된다 그랬죠. 학계에서 이십 미터 이상 떨어져도 되니까 인체에 영향이 없다고 봐야 돼요. 다만 철탑이 있고 고압선이 지나가면 이미지상 심리적으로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주택을 짓기는 어렵겠죠. 그러나 상가나 사무실은 전혀 이상이 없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은 이제 소음 문제인데, 두 번째로 이제 소음, 소음도 하나의 혐오시설 중에 하나인데, 여기 이제 땅이 있으면 여기 고속도로가 지나가고 있어요. 소음이 고속도로의 높이에 따라서 소음의 각도가 틀리죠. 분산되는 각도가 틀립니다. 그래서 소음은 이 기준이 있어요. 환경정책기본법 시행령에 낮에는 대략 오십에서 육십 데시벨, 밤에는 사십에서 대략 오십 데시벨을 맞춰야 돼요. 그러면은 사, 밤, 밤 기준으로 봤을 때 사십 내지 오십 데시벨이면은 우리가 일반 사무실이나 일반 가정생활 하는 데 있어서 대화 수준이 도서관에서 얘기하는 수준이 사십 데시벨 정도 됩니다. 사십에서 사십오. 그러니까 이 엄격하게 밤에는 이 규정 이하로 돼야만 이상이 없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소음 측정을 할 때는 상당히 이 요즘 앱이 좋잖아요. 앱을 깔아놓고 측정을 해보시면 됩니다. 각각의 기준이 있어요. 허가 기준이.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흔하는 어, 혐오시설 중에 하나가 축사, 축사, 축사. 이 자체의 축산 장려 자체를 우리가 싫어하는 건 아니죠. 축사가 있으면 냄새가 있으니까 요즘은 현대적으로 많이 그 방지를 하는데, 축사, 그 다음에 돈사, 그 다음에 양계장, 이런 것이 대표적인 혐오시설이죠. 어, 바로 옆에 있는 토지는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있죠, 당연히. 특히 축사 같은 게 냄새가 많이 나죠, 여름에. 자, 이런 것도 가축 분뇨에 관한 이용 그 법률 시행령에 허가 대상 배출 시설이 다 있어요. 허가를 맡아야 돼요. 돼지 사육시설은 삼백 평, 말, 오리, 아니, 말이라네, 닭, 오리들은 구백 평 이상 되면은 그, 저, 저, 배출 시설 허가를 맡아야 돼요. 별도로 시설을 만들어 놓고 허가를 맡도록 되어 있어요, 법에는요. 돈사는 삼백 평, 닭이나 오리는 구백 평, 뭐 젖소 같은 거는 이백칠십 평만 넘어가도 배출 시설을 설치해서 허가를 맡도록 돼 있다. 그러나 옛날에는 그냥 무작위로 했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자, 분묘인데요. 분묘. 여기 보시면 실제 있는 분묘인데 이쁘죠. 원래는 분묘는 우리나라 뭐 유교 문화권에서는 상당히 친환경적으로도 볼 수 있는데, 그래도 이제 싫어하시는 분 상당히 싫어합니다. 이 땅이 있는데 이 남의 땅 위에 이 사람이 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 땅, 이 분묘를 철거하세요. 못하죠. 분묘는 어떤 게 어떻다요?
분묘기지권. 이거 뭐라 그럽니까? 법정지상권. 어떤 지상권요? 간섭법상. 간섭법상 인정되는 간섭법상 지상권이에요. 이 땅의 주인이 다르더라도, 이 땅의 주인하고 분묘 주인하고 다르더라도 간섭법상 지상권이 성립이 되기 때문에 분묘 수호와 제사를 지낼 수 있습니다. 주인이 백 번 바뀌더라도. 다만 실질적으로 이제 이거 분묘만 전문으로 하는 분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굉장히 그 타이트합니다. 분묘 수호와 봉사니까요. 이 넓은 땅을 쓰는 게 아니고 너 정말로 분묘요 제사하고 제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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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사하고 요것만 다닐 수 있는 길 한 몇 평 안 돼요. 심지어 여기를요, 어, 분묘를 이전 안 하니까 여기를요, 여기를요, 여기 출입문을 육십 센티미터, 육십 센티미터 정도로 막아버렸어요. 여기만 통내, 통, 통행할 수 있도록 해놓고, 그리고 옆을 전부 다 가림막으로 막아버렸어요. 이렇게. 이전을 안, 이전을 안 해, 안 해가니까. 그렇게 해도 법원 성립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분묘 기지권은 엄격하게 적용이 된다. 무조건 분묘라 그래서, 분묘라 그래서 땅이 내 땅이 아니더라도 내가 여기 뭐 이런 데를 쓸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엄격하게 따지면은요. 여기 분묘 수호와 제사만 지낼 수 있는 얼마 안 되는 자리 요겁니다. 요거, 요거, 요것만 쓸 수가 있어요. 참고하시고, 오늘은 그래서 오늘은 그 일반적으로 삼 대 혐오시설이라 할 수 있는 삼 대 혐오시설이라 할 수 있는 고압선, 축사, 돈사, 묘지, 소음 뭐 이 정도로 한번 살펴봤는데, 이런 것들이 토지에 미치는 영향은 상당히 지대합니다. 특히 고압선 같은 경우는, 고압선 같은 경우는 그렇게 겁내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인체에 미치는 영향이 학계에서 밝혀지고 있기 때문에 팔십 미터 이상이면은 전혀 토지 투자하는데, 그런 또 땅들은 싸잖아요. 싸기 때문에 얼마든지 유효한 투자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투자하는데 적절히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